비근 마지막 조가 2인 1정 4인 1일신 2인 1정 4인 1일신? 아, 무슨 뜻이지? 아, 사형! 사형? 아 아니 1신문에 그 나보다 한 시즌 먼저 들어와서 자기가 사형이래요 이름은 천천 사형들 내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까요? 풍검사형 자랑을 하면 조용히 들어줘요 너무 조용해서 돌아보면 그새 잠들어 졸고 있어요 들어가서 자라고 하면 눈 감고 생각 좀 했대요 생각 생각좀 한다면서 왜 코니고라? 군검사 형 자랑을 하며 눈물을 글썽여요. 아니 왜 우냐고 물어보면 잠을 못 자서 눈이 아프대. 들어가서 자라고 하면 지금은 하나 누 하나 아프대. 좋아 다른 건다 좋은. 어이없는 수련도 부역부역 다 해내고 재미없는 얘기도 웃으면서 들어주고 내가 잘때안 자고 내가 깨면 깨어고 맛있는 건안 먹고 맛없는 건다 잘. 눈에 들어오고 너무 그리워서 무너지면 그냥 내 옆을 지켜줘요. 무정하지 말라고 하면 자기가 죽어서 그랬대요. 여름인데 사형들 나